안녕하십니까. 내일 관심 좀 보겠습니다. 어제 양도세 회피성 물량해가지고 지수가 좀 많이 밀렸습니다. 또 하나 이슈는 그 비보존 관련주들이 어제 하한가 들어가면서 바이오들이 다 같이 밀린 거죠. 뭐 이래저래 좋은 건 하나도 없었고 어제 좀 많이 빠졌어요, 시장에. 근데 이제 요거는 일단은 바이오 쪽에서 굉장히 좀 악재로 좀 작용했던 부분이고, 시장 자체는 이 눌림목이에요. 그냥 눌림목으로 보시는 게 맞는데, 이 눌림 진행이 갭을 다 메꾸는 자리까지 한번 올 건지, 밑에 여기 또 있죠, 그죠? 여기는 한 번은 못 오고, 이쪽으로 올지 아니면 여기 2180 정도에서도 반등이 좀 들어올지 내일 지나가 봐야겠지만, 일단 대주주 양도세 매도가 이제 내일 끝나잖아요. 26일까지니까 이게 끝나고 나면 27일부터는 다시 이제 매수세가 좀 유입될 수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개별주들이 27일부터 그 이후로는 더 좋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참고로 좀 알고 보시고, 어제는 어쨌든 비보존 관련된 얘네들 때문에 하한가 들어간 거죠. 예, 요것 때문에 여파가 좀 셌어요. 바이오 쪽에. 그냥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튼 내일만 잘 버티시면 되고, 내일 종가나 장중, 오후장에 막 이럴 때 이제 저가 매수로 노리면은 굉장히 괜찮지 않을까 싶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종목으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KT 서브마린하고, 자, KT 서브마린이 이게 이제 해저터널 관련주인데, 어제 안 밀렸어요. 그죠? 안 밀리고 초반에 갑자기 훅 들고 올라가 버렸죠. 굉장히 좀 아쉽게 돼버렸는데, 이게 4,000원 정도만 밑으로 맞은다면 참 저가 매집하기 굉장히 좋은 자리인데, 어제 얘는 오히려 거꾸로 장도 안 좋았는데 혼자 올라갔어요. 그죠? 그래서 매수가는 잡히지가 좀 않은 부분이고, 어쨌든 4,000원 밑에서는 언제든지 저가 매수 가능하다라는 정도만 알고 보시면 됩니다. 안 오면 뭐 할 수 없는 거죠. 이제 뭐 정책주들이 1월달, 그 다음에 이제 총선 직전까지는 굉장히 활기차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종목 잘 골라서 분할 매집하면 굉장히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내일은 좀 모아보시라는 관점으로 그 해저터널 관련주 다른 거 하나 또 해드릴 테니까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 인맥주보다는 정책주가 더 낫습니다. 참고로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HLB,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인데, 이게 아침 갭이 너무 많이 떠가지고 더럽게 돼버렸어요. 이게 HLB 단기로 잠깐 좀 해보시라고 드렸던 종목인데, 어쨌든 시간에서는 많이 빠졌고요. 1600원만 종가상으로 이탈하면 크게 문제될 건 아닌데, 결국은 반등은 들어오긴 들어올 거예요. 이게 시간에 장 끝나고 나서 좀 안 좋은 뉴스가 나온 거죠. 1월 9일날, 1월 9일날로 봤는데, 전환 청구권 행사가 1월 9일 390만 주, 470만 주 정도 되네. 요거 때문에 어제 이게 이제 장 끝나고 나서 훅 밀어버린 거거든요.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인데, 여튼 뭐 반등 나오면은 매도하고 나오는 게 일단 정석이죠. 1700원 저항대가 돼버리니까 1700원 근처라도 오면은 일단은 빠져나오는 게 원래 정석이다라고 보시고, 그 다음에 1600원은 뭐 일시적으로 잠깐 이탈은 할 수는 있어요. 일단 하지만 그래도 기술적으로는 반등이 한 번 정도 분명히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 반등 들어올 때 가지고 있다라면 털고 나오는 게 일단은 맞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그리고 1월 9일날 이게 물량 무조건 다 나온다고 보시는 게 아니고요. 요게 이제 어느 정도 소화가 되면은 주가 또 다시 가요. 다시 올라갑니다. 단지 이제 1월 9일까지는 계속 관망세로 이제 왔다 갔다 하겠죠. 왔다 갔다 하겠죠. 그래도 다행인 거는 내일 대주주 매도가 이제 끝난다라는 게 그게 하나 이제 다행이죠. 그래서 하여튼 간에 최저가를 깰지 안 깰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당장 깨기보다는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 반등은 한 번 정도 준다라고 보시고 그때를 이용해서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1700원 위로 올라온다면 일단 털고 나오시는 게 분명히 맞긴 맞습니다. 그리고 1월 9일 이후에 주가가 안 빠진다거나 아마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은 1월 9일 이후에 그때 다시 보는 게 맞습니다. 어쨌든 들고 있다고 손실나신 분들은 죄송스럽고, 요거 많이 할 수 있는 종목으로 좋은 거 하나 좀 해드릴 테니까 좀 보세요. 자, 해저터널주 중에서 우원개발, 요거를 좀 드릴 테니까 요거를 좀 모아서 길게 끌고 가시면 굉장히 괜찮을 거예요. 길게라는 거는 4월 15일이 총선이니까 3월 한 말 정도, 3월 말, 4월 초 요 정도까지만 보유한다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굉장히 괜찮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승부를 건다는 건 좀 그렇고, 큰 수익 한번 노려보는 전략으로 좀 보시면 괜찮으실 겁니다. 하여튼 잠깐 좀 볼게요. 이거 다 지우고, 우원개발이, 이게 인맥주하고 정책주하고 이제 다 걸리는 부분인데, 이게 이제 해저터널, 저기 뭐, 이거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여기 나와 있어요. 홈페이지 보면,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서 한번 철도 지하철 이렇게 해가지고 쭉 나와 있어요. 그죠? 한번 보실 분은 가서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게 인맥주, 정책주 이제 다 걸리는데, 인맥주는 이제 대표이사, 김기영 대표가 이낙연 총리하고 서울대, 같은 서울대 출신, 그 다음에 안왕선 사외이사가 이낙연 총리하고 광주 제1고 출신, 이렇게 해서 이제 인맥주로도 좀 엮여 있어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인맥주, 정책주 다 엮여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해저터널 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보시면 저점이 여기죠. 5,900원. 이것도 어제죠. 어제 금요일에 어제 안 밀렸었던 부분이고, 요거는 이렇게 매집은 5,500원, 5,600원 정도까지 열어놓고 매집을 하시면 돼요. 다 안 잡히면 가지고 있는 것만 갖고 하시면 되니까.
그래서 내일 만약에 대주주 매도성 물량이 나와가지고 빠진다 그러면 절호의 기회로 좀 보시면 됩니다. 내일 마지막 날이니까. 그래서 6,150원 여기서는 비중을 좀 많이 하지 마시고 6,150원 일부 일단 들어가고, 그러니까 6,000원을 지지라인을 잡고 한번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5,700원 정도에서 5,700원 정도에서 한 번 더 산다 생각. 여기서 이제 5,600원 사이, 5,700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5,700원 이하에서 제일 좋은 건 5,600원이에요. 5,700원 이하 5,600원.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분할로 좀 사가지고 좀 여유 갖고 한번 보세요. 그러면 이건 굉장히 큰 수익 가능해요. 예, 크게 한번 노릴 수 있는 종류다라는 거. 예, 별표 5개 쳐놓고 보셔야 돼요. 이건 이해되셨죠? 그죠? 예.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HLB 파워 이거 갖고 소신하신 분들은 이거 뭐 만회하고도 충분히 남아요. 우원개발이. 저는 이거 뭐 신고가 넘어가는 건 뭐 시간 문제라고 보기 때문에 뭐 단타 뭐 3% 5% 먹으라고 하는 게 아니고 좀 모아서 끌고 가라고 다시 한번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3월, 만약 3개월 정도만 보유하시면 굉장히 괜찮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어제 KT 서브마린은 해도 상관은 없어요. 얘를. 얘로 해도 상관이 없는 부분인데, 우원개발이 탄력은 더 좋습니다. 그렇게 참고로 알고 계시고, 뭐 손절가는 뭐 굳이 뭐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 5561선 이탈로 좀 잡고 좀 보시면 되고, 원래 여기 찍으면 더 사야 되는 게 맞아요. 도망가는 게 아니고 더 잡아줘야 되는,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시장 때문에 빠지는 거라면은 저가 매수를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끊어서 매수한다라고 좀 보시고, 6,000원, 5,500원 깨지면 잠깐 리스크 관리해서 반만 줄였다가 뭐 5,000원에서 다시 하던가 이제 그렇게 이제 전략을 세우시면 되는 부분이니까 어려운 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만회를 좀 많이 하시면 됩니다. 좋은 종목 드린 거니까 참고로 그렇게 알고 보시고요. 그리고 또 한 종목은 뭐 이렇게 종목이 워낙 개박살을 내놔가지고 내일은 오후장이나 종가 무렵에 사는 게 사실은 좋아요. 내일. 그래서 초반에 너무 적극 공격적으로 좀 하지 마시고, 또 한 종목은 국영지엠의 인맥주. 요거는 어제 저가를 1775원이죠. 이거를 지지를 받아야 돼요. 근데 대주주 매도성 물량이 나오면 깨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조금만 하세요. 1800원에서는 비중을 그냥 조금만 한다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1700원. 예, 여기가 가장 좋은 자리에요. 1700원 밑에 1690원이나 한번, 자, 차트를 한번 돌려볼게요. 1680원 정도 되겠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800원에서는 조금만 하시라는 얘기예요. 조금만 하고, 난 손절가 짧게 잡으려면 1770원 깨지면 1770원에다가 손절만 잡고 보셔도 되고, 아니면 반만 손절하고 1700원 이하에서 다시 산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손절가는 조금 넉넉하게 잡고 보시고, 이낙연 관련 인맥주입니다. 손절가는 좀 넉넉하게 잡고 보시고, 이해되셨죠? 그죠? 여기서는 비중 크게 하지 말고 적게 해서 단기로 좀 보시고요. 뭐 끌고 가시려면 뭐 상관이 없는 부분인데 단기로 좀 3%든 5%든 이렇게 뭐 보시든 뭐 더 보든 건데 개인적으로 보시면 되고, 길게 보는 거는 우원개발로, 저는 인맥주보다는 정책주가 더 좋다라고 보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건 단기성으로 보라고 얘기해 드리는 거고, 요거 정책주는 우원개발 정책주는 좀 길게 보시라는 관점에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우원개발 내일 한번 잘 보세요. 시초가 밑에 이렇게 흔들흔들 할 때 6,000원 근처에서 한 번 정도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아니면 뭐 6,200원부터 그 밑에서 조금씩 모아보셔도 돼요. 크게 뭐 제가 좀 부담이 있거나 뭐 그러진 않거든요. 예, 총선도 어차피 날짜가 잡혀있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6,150원 그런데도 안 잡히면 좀 짜증나니까 어쨌든 6,200원부터 모아보실 분들은 천천히 좀 모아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5,600원까지 모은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돼요. 5,600원까지 이렇게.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많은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보유기간은 3개월 정도 잡고 보시라. 이렇게 이거 계속해서 제가 한번 봐드릴 테니까요. 아무튼 여기서 만회 좀 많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